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 제품은 B six 무선 스프링 노트입니다. 사이즈를 가늠해 보시라고 영상은 제가 남겨드려요. 십육 절 일반 큰 사이즈 노트는 아니고 그냥 일반 작은 우리 다이어리 사이즈 이런 노트입니다. 한 뼘 정도 되는 거예요. 가로 한, 한 손바닥 정도. 노트 내지는 그냥 다 일반 무선 재질로 되어 있고 종이 재질이 그렇게 얇진 않습니다. 살짝 조금 일반 노트 재질보단 좀 두꺼워 보이는 것 같은데 아무튼 얇은 그런 재질은 아니에요. 표지는 일반 이런 종이 커버로 되어 있고 이렇게 구부러지는 커버고요. 음, 컬러는 이렇게 그냥 네 가지 컬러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, 아무튼 요즘에 쓰임에서 나온 노트들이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. 이상 이천 B six, B six 공백 노트 제품이었습니다.